어떤 여성분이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이 1980년생이에요. 그렇게 뭐 나이가 많은 분은 아니죠. 지금 한 40 초반이신데 이분이 20살이 되던 2000년대부터 일을 했는데 뭐 특별한 일을 한 건 아니고 사진관에서 알바를 했어요. 예, 뭐 이제 이렇게 뭐 사진 찍거나 뭐 잘라주고 하는 뭐 이런 뭐 포토샵도 좀 간간히 이렇게 하고 그 알바 생활을 몇 년을 했냐면 한 15년 동안 그 알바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이분의 성향이 뭐 MBTI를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ISTP여서 굉장히 내향적인 사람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 왕래를 하는 것도 이렇게 즐기는 사람이 아니었고, 그러니 계속 그 사진관에서 그냥 쭉 15년 동안 일을 했던 것이죠. 근데 그 15년 동안 일을 하면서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몇 있었는데 제일 친한 친구들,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계속 그 친구한테 너 이거 해봐라 이거 해봐라 하면서 요청했던 게 있어요. 이게 뭐였냐면 굉장히 오래된 친구다 보니까 그 친구의 유별난 어떤 장점 하나를 친구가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게 뭐냐? 음식을 더럽게 많이 먹는 거예요. 굉장히 먹성이 좋아서 이 사진관에서 알바하면서 사실 수익이 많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. 알바 받는 금액이. 근데 먹는 건 너무 잘 먹으니까 맨날 이제 퇴근하는 길에 라면을 사다가 막 이렇게 먹은 거예요. 라면을 몇 봉지나 먹었는지 아세요? 맞춰보세요. 예, 기본 10봉지씩을 먹는 거죠. 기가 막히죠? <laughs> 예, 그 10봉지를 먹고 이제 부족하면 밥도 말아 먹고, 그 모습을 10여 년 이상 옆에서 친구가 보더니, 야, 너는 지금 사직을 알바할 게 아니라 뭘 해야 된다. 너는 먹방을 해야 돼 라고 제안을 한 거예요. 그래서 2015년에 이제 먹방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먹방을 시작을 딱 했는데 한 4년, 5년 동안은 그 먹는 거에 비해서 이 구독자가 막 늘지가 않았어요. 한 30만, 40만 정도 구독자가 됐어요. 근데 왜 그런가 보면 그분이 이렇게 얼굴이 막 소름 돋게 이쁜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말을 막 잘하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장점은 없었던 거예요. 그냥 많이 먹기만 했던 거죠. 근데 그때 당시에 혜성같이 등장한 인물이 두 명이 있었어요. 먹방계의 두 히어로. 한 명은 누굴까요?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네요. 찌양이라는 먹방하는 사람 아세요? 되게 이쁘게 생긴, 이쁜데 잘 먹어. 그래서 지금 현재 구독자가 거의 1000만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유튜브 구독자가. 또 한 명은 여러분 잘 모르실 겁니다. 이 히밥이라고 하는 또 먹방 유튜버가 있어요. 근데 이 먹방 유튜버도 이쁜 얼굴은 아닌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먹는 사람 1등이라고 평가가 돼요. 그래서 그 사람은 이제 너무 넘을 수 없는 벽처럼 잘 먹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가 많이 늘고, 더군다나 많이 먹는데 몸도 굉장히 날씬해요. 그래서 이제 구독자가 막 많이 늘었는데, 이 세 번째 유튜버는 키도 한 170 되고 덩치도 좀 있고 뭐 이렇게 이쁜 얼굴도 아니고 다만 먹기만 잘한, 그렇게 이제 한 30만 40만 구독자를 지니고 있었는데, 이 코로나 시기쯤에 사건이 하나가 탁 터져요. 무슨 사건이 터지냐면 유튜버들 사이에 이 뒷광고 논란이라고 하는 게 생겨요. 그러니까 뒤에서는 돈을 받고서 치킨집에서 우리가 뭐 광고비 이만큼 줄게, 우리 거 먹어줘 하고서 돈은 받았는데 광고라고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내 돈으로 사서 먹는 것처럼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던 겁니다. 그때 그래서 유튜버들이 뒷광고 논란이 막 일어났을 때 모든 거의 열의 아홉의 유튜버들이 다 영상을 정지를 했어요. 사람들이 막 너 왜 거짓말하냐, 뒷광고 받냐 하면서 손가락질하니까 잠깐 이제 뭐 휴식기를 가지겠습니다 하면서 다 영상을 안 찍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근데 그때 이야기 흐름상 누구겠어요? 이 3, 40만 유튜버였던 여성은 거의 유일하게 뒷광고를 받지 않았던 거예요. 이 사람은 그냥 맨날 자기 돈으로 주고 돈 주고 사서 먹고 그리고 막 후원받고 이런 것들도 잘 안 받으면서 그냥 유튜브에서 나오는 광고 수익금으로 이렇게 살았던 겁니다. 근데 자기는 그냥 늘 평소와 다름없이 그냥 하던 대로 했을 뿐인데, 정직하게 했을 뿐인데 갑자기 잘 나가던 사람들이 다 후루루루루루 무너져 내리면서 갑자기 먹방계의 1티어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구독자가 어떻게 됐겠어요? 확 늘기 시작을 합니다. 근데 그때 때마침 또 TV에서도 이 먹방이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먹방 유튜버들을 섭외하기 시작을 했는데 다들 논란이 있으니까 섭외할 사람이 누구밖에 없겠어요? 이 여성분밖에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이 여성분이 이제는 메인 이 TV에도 나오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뭐 먹는 것도 하고 연예인들도 만나서 같이 먹고 TV 프로그램에 이제 고정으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100만이 넘는 유튜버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 유튜버가 누군지 아세요?
아마 여기 계신 분도 잘 모르실 텐데 입 짧은 햇님이라고 하는 유튜버가 있어요. 입이 짧다라고 해서 별명이 햇님이래요. 입이 짧다 해서 이제 입 짧은 햇님인데 말이 안 되잖아요. 라면을 막 10봉씩 먹는데 입이 짧다는 게, 이게 이건 여담인데 그분이 입이 짧은 게 한 가지 메뉴를 오래 못 먹는데요. 그래서 한 가지 메뉴를 많이 먹어봐야 뭐 라면 같은 거 10봉지 그냥 요 정도 소소하게 <laughs> 그거 먹고 나서 이제 뭐 치킨 먹고, 먹고 나서 뭐 피자 먹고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그런 유튜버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복음 내용을 보면, 오늘 복음 내용은 하느님 나라에 관한 때를 이야기를 해요. 두 가지 주제를 뽑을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는 하느님의 나라는 언제 온다, 언제 어느 때 올지 모른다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감추어져 있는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다 라고 하는 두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햇님이라는 이 유튜버가 갑자기 이렇게 자기가 성장할 줄 알았을까요? 몰랐겠죠. 이런 사건이 탁 터지고 나니까 본인은 의도한 게 아닌데 갑자기 유명해지기 시작을 한 거죠. 더 유명해지기 시작을 한 거죠. 그리고 그 더 유명해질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에 기회를 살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, 정직하게 묵묵히 그냥 내가 해야 될 것들을 성실하게 하고 있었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, 계속 똑같은 모습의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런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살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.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. 우리는 하느님의 나라가 언제 어느 때 오는지 아무도 모르죠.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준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오늘 복음의 거의 뒷부분에 보면 가장 좋은 예가 하나가 있는데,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둔대요. 둘 다 똑같이 있는데. 그리고 뒤에도 보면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둔대요. 똑같이 맷돌질을 하고 있는데. 여기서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? 똑같은 침상에 누워있고 똑같은 맷돌질을 하는, 보여지는 건 똑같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살아가는 모습은 달랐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제 앞에서 보이는 좋은 모습, 이 모습대로 뒤에서도 사시면 되는데, 앞에서는 좋은데 뒤에서는 다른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하느님의 나라가 올 때에는 그것을 하느님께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똑같이 침상에 누워있고 똑같이 맷돌질을 한다 해도 얘는 평소에 잘하네, 얘는 가식적이네, 분별하셔서 하느님 나라로 데려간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복음의 두 가지 주제, 하느님의 나라는 언제 어느 때 올지 모른다라는 것과 두 번째, 우리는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.
여러분들의 신앙생활, 이제 대림 시기를 눈앞에 두고 있고 또 성탄을 준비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지녀야 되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. 우리는 다가오는 하느님의 나라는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성탄은 어느 때 다가오는지 알고 있죠. 그 기간 동안만이라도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성실히 지키고 좋은 모습을 간직한 채 성탄을 맞이할 수 있다면 이번 연말과 또 성탄이라고 하는 그 시기가 조금은 새로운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그렇게 노력하는 우리를 하느님께서는 굽어 살펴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사랑합니다.